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잃어버리자 그 인간 안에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마귀는 인간이 두려워하고 염려할 때 그것을 이 비집고 들어가서 이 우상을 숭배하게 하는 것입니다. 거짓된 종교를 만들기 시작하는 것이죠. 돈을 따라가, 따라가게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돈에 마음의 안정감을 두기 시작하도록 우리를 미혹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상을 숭배하면 너희가 잘 될 것이라고 우리를 속이는데요. 우상 숭배의 결론은 인간이 피폐해지는 것입니다. 인간이 파멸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마귀에게 예비된 지옥으로 이 들어가는 것이 우상 숭배의 결론인 것이죠. 마귀는 어떻게 속이냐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지 우리의 인생이 형통케 되는데요, 우상 숭배할 때 너희의 인생이 형통케 될 것이다라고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마귀는 어떻게 속입니까? 한번 이제 우상 숭배를 하면요, 너희가 나를 버리면 너희가 망하게 될 것이다라고 우리를 속이는 것이죠. 하나님 믿고 예수 믿으면 마귀의 세력이 박살나는 것이에요. 저주의 세력에서 우리가, 우리가 완전히 자유케 되는 것이에요. 귀신의 세력에서 우리가 완전히 자유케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마귀는 그 복음의 능력을 보지 못하게 하면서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예수의 복음을 선포하십시다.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선포하십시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은 세상이 마귀에게 속아 거짓된 종교와 우상을 따라 이 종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마귀에 꽉 묶여 귀신의 세력들에 꽉 묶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그래서 귀신이 이끄는 대로 죄악 가운데, 쾌락 가운데, 정욕 가운데, 성적인 타락 가운데, 물질주의 타락 가운데 마몬의 지배를 당하며 쾌락과 성공과 돈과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올라가기 위해 온 삶을 드리고 있는 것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주님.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상 숭배에서 우리를 구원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복음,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만이 저들을 구원해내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예수의 부활의 복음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는 우상 숭배 죄에서 자유케 된 자들입니다, 주님. 복음이 우리 안에 있는 폭력의 신을 깨뜨렸습니다, 주님. 복음이 우리 안에 있는 쾌락의 신을 깨뜨렸습니다, 주님. 복음이 우리 안에 있는 박카스 술의 신을 깨뜨렸습니다, 주님. 복음이 우리 안에 있는 향락의 거짓 신을 깨뜨렸습니다, 주님.
우리의 가정 가운데 아직도 우상의 세력들이 머물러 있다면 우리가 분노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으로 우상의 세력들을 몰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